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하나님 앞에 하루 십 분 예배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가 백오십사 장입니다. 생명의 주여 면류관. 찬송가 백오십사 장 일 절만 찬양하고 예배를 위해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의 주여 면류관 받으시옵소서. 날 위해 쓰신 가시관 나 기억합니다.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아멘. 우리 잠깐만 기도할까요? 하나님, 어, 저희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 천국에 대한 확신과 소망을 주신 하나님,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예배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주님 임재하여 주셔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능력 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예배의 주인 되신 주님이 함께하여 주실 줄 믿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민수기입니다. 민수기 삼 장 일 절부터 사 절입니다. 민수기 삼 장 일 절에서 사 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와 말씀하실 때에 아론과 모세가 낳은 자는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장자는 나답이요 다음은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니 이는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이며 그들은 기름 부음을 받고 거룩하게 구별되어 제사장 직분을 위임받은 제사장들이라.
나답과 아비후는 시내 광야에서 여호와 앞에 다른 불을 드리다가 여호와 앞에서 죽어 자식이 없으므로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그의 아버지 아론 앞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아멘. 어, 지금 아론의 집안을 하나님이 제사장 직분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두 다 하나님 앞에 봉사를 한 것이 아니고 특히 성막 봉사를 위해서는 레위인들을 구별했고 성막 안에서 봉사하는 지성소를 위해서도 제사장들이 구분되었습니다. 이 제사장 직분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영화로운 것입니다. 이건 어, 누구보다 우열하다, 누구보다 뛰어나다 이런 개념보다는 하나님이 특별히 그 직분을 해서 구분한 것입니다. 아주 소수의 사람, 아론의 집안만 구별한 것이요. 그러니까 굉장히 큰 축복을 아론의 집안이 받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왜 꼭 레위 지파만 성전에 봉사하냐? 우리들도 봉사하고 싶다. 유다 지파가 말할 수 있고 갓 지파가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레위 지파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왜 아론 자손들이냐? 아론 자손 말고 우리들도 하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레위 지파를 성전 봉사에 부르셨고 주권적으로 레위 지파 중에서 아론 집안을 제사장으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그런데 무조건 부러워하고 어쩌면 하나님이 왜 나를 부르지 않는가 차별, 차별했다고 생각하면서 섭섭해하실 수 있지만 그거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귀한 직분을 맡긴 만큼 그만큼의 의무와 부담도 요구하십니다. 오늘 성경에서 나답과 아비후는 아론에게 네 명의 아들이 있는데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 앞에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제사장 직분이 귀한 것이지만 그 일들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했기 때문에 죽음을 당했습니다. 하나님이 큰 직분, 좋은 직분을 맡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거기에 따른 의무감과 그 부담감을 잘 감당하지 못하면 그것이 축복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에게 화가 되고 그것 때문에 재난을 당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어떤 직분을 맡기셨습니까? 그러면 그 직분이 너무너무 귀한 직분. 때로는 장로, 때로는 권사, 여집사, 안수집사 너무너무 귀하죠. 주일학교 선생님들도 귀하고 안내위원도 귀합니다. 차량운전도 귀하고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귀한 직분을 맡기셨습니다. 그건 참으로 영화롭습니다. 그 영화로운 것들을 잘 감당하면 어, 큰 축복입니다. 맡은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잘 감당하는 겁니다. 그런데 너무너무 좋은 직분, 목사라는 직분은 참 귀한데, 근데 그 귀한 직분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면 그게 화요 재난입니다. 어떤 직분을 주어졌는가 하고 더 좋은 직분을 탐내기보다 나에게 맡겨진 직분을 잘 감당하는 것이 큰 복인데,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직분을 잘 감당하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오늘 설교하면서 떠오르는 생각 중에 아버지도 직분이고 어머니도 직분입니다. 아무나 아버지가 되고 아무나 어머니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남편도 직분이고 아내도 직분입니다. 아무나 아내를 얻거나 아무나 남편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작은 직분 같지만 그 귀한 직분을 잘 감당하고 누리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깐만 기도할까요? 하나님, 우리에게 직분을 주셨는데 더 큰 직분을 탐내기보다 주어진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직분을 잘 감당하려고 애쓰는 이들마다 하나님이 지혜도 주시고 명철도 주시고 성령으로 능력도 주시고 또 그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좋은 상황과 조건과 좋은 사람들도 붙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직분을 잘 감당하는 복된 하루가 되어지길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